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PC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키보드와 마우스는 뗄래야 뗄 수 없는 필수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소모품이기도 하지만 어떤 것을 선택해서 써야 하나 이런 고민들 한 번씩은 가지게 되는데요. 예전에는 유선이 대부분이었죠. 요즘은 대부분 다 무선으로 사용하다 보니까 책상 위 청소 같은 거 할 때 아주 편리하더라고요. 이게 선이 걸리적거리지도 않고 좀 멀리 떨어져서 컨트롤 할 수도 있고 그래서 편리하긴 한데, 근데 무선 마우스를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이런 고민 한 번씩은 가지게 될 거예요. 물론 개인에 따라서 여러 가지 관점이 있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일단 디자인이 겉으로 보기에 아주 고급스럽고 이쁘다는 게 아니라 제 손이 좀 큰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그립감을 갖다가 먼저 우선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립감을 보고 다음으로 작업이 얼마나 정확하게 이루어지는지. 요즘은 제가 유튜브 작업을 하기 때문에 동영상 편집을 많이 하거든요. 이런 작업을 할 때 정확도, 정확하게 이 마우스가 따라와서 제 작업을 도와줄 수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 고민을 해서 선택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MX Master3를 준비를 해봤어요. 이전부터 써보고 싶었는데 결국 한번 써볼 기회가 돼서 준비를 해봤어요. 먼저 외형을 한번 살펴볼게요. 버튼은 상당히 많아요. 많고 일단 재질부터 볼게요. 이 클릭면 같은 경우 클릭하고 이 바닥면은 다 플라스틱이고 엄지손가락이 들어가는 부분 시작해서 이 손바닥이 닿는 부분, 이쪽은 다 고무 처리, 그러니까 끈끈한 소재를 적용을 해가지고 미끄러지지가 않아요. 잘 이렇게 딱 잡고 그냥 살짝만 이렇게 잡고 해도 미끄러지지가 않아가지고 안정적으로 그립하기 좋고요. 그리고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 엄지손가락이 들어가는 부분, 이쪽 부분도 버튼 장치가 있고, 웹사이트에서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버튼이 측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가로 스크롤 기능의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는 엑셀 같은 거 작업할 때 가로로 이렇게 쭉 그 수치가 쭉 있잖아요. 1부터 100까지 이렇게 수치가 있으면 마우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쭉 옮기려면 아무래도 좀 불편합니다. 요 가로 스크롤을 이용하면 왔다 갔다 오른쪽 왼쪽으로 이동하기 좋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클릭, 우클릭, 좌클릭이 있고 스크롤 휠이 중앙에 있습니다. 이 스크롤 휠이 있고, 그리고 DPI 버튼, 이 DPI 버튼이 있고, 하단부에는 전원을 켜고 on off 할 수 있고, 광센서가 있고, 요 1, 2, 3번이 있는데 이 1, 2, 3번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총 3대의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번을 노트북, 2번을 PC, 3번을 태블릿, 윈도우 태블릿 같은 거 연결해서 이렇게 전환을 해주면 빠르게 이동을 해서 쓸 수 있는데요. 그래서 좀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4000 DPI dark field 센서가 있는데요. 유리 같은 아주 보들보들한 면이 있잖아요.
그런 데에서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사용을 하게 돼도 인식을 한다는 겁니다. 보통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인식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인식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는데 끊겨서 제대로 된 이 컨트롤이 안 돼요. 근데 dark field 센서 같은 경우에는 유리 위에서도 정교한 트래킹이 가능해서 어떤 특정한 면을 가리지 않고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우스 패드 같은 게 사실상 필요 없이 그냥 써도 되는 그런 제품이라서 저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로지텍의 플로우 기능을 이용을 하게 되면 노트북에 있는 파일을 데스크탑으로, 데스크탑에 있는 파일을 노트북으로 이동을 할 때 마우스 하나만으로 간단하게 이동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더 작업 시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용하는 데 있어서 스크롤에 대한 정확도도 매우 중요한데요. 전 그 중에서도 이 조용한 스크롤 움직임이 아주 좋더라고요. 보면 거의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제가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게 분명히 돌아가고 있거든요. 돌아가고 있는데 소리가 나지 않아요. 멈춘 상태와 돌아가는 작동 상태를 정확하게 구분이 안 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멈췄고 돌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게 소리가 안 들려요. 이 주변에 화이트 노이즈? 이거 외에는 소리가 들리지 않거든요. 이 작동 소리는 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이 무한 스크롤이 가능해서 그냥 한 번만 쭉 이렇게 내리고 있으면 그냥 화면이 쫙 알아서 내려가죠. 이것도 편리한 부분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마우스 쓸 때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주 조용하게 쓸 수가 있고, electromagnet을 적용을 해서 이렇게 이제 정확하고 스크롤이 좀 빨라졌다는 거, 그런 게 이전과 좀 향상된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일반 스크롤 모드와 초고속 스크롤 모드가 있는데, 일반 스크롤 모드 같은 경우에는 자석 저항력으로 일반 스크롤 대비해서 87% 정도 더 향상된 컨트롤을 가져갈 수 있고요. 초고속 스크롤 모드 같은 경우에는 저항이 없고 MX Master2S 대비해서 초고속 스크롤이 한 90% 이상 더 빨라졌다는, 속도적인 측면에서 좀 더 빨라졌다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각각의 버튼의 소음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무선 마우스가 아니기 때문에 소리는 나는데 좀 더 경쾌하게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로지텍 옵션즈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게 되면 마우스의 버튼들을 자기가 알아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휠이라든지 휠 모드 전환이라든지 제스처 버튼, 측면에 있는 버튼들까지 자기가 알아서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모든 응용 프로그램이라는 메뉴를 누르면 엣지, 엑셀, 파워포인트, 워드 각각의 응용 프로그램별로 중간에 휠은 어떤 기능을 할 것인가, 엑셀에서, 파워포인트에서는 중간에 휠을 어떻게 기능을 할 것인가, 이런 거 컨트롤 C, 컨트롤 V 이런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들을 이 마우스에다가 설정을 해서 한 번의 클릭으로 그런 기능들을 다 수행을 해서 작업을 빨리 좀 끝낼 수 있는 그런 편리함을 누릴 수 있는 게 로지텍 옵션즈 소프트웨어입니다. 포인트 및 스크롤도 민감도를 설정해서 부드러운 스크롤을 할 것인가, 포인트 속도도 설정하고 thumb wheel 민감도도 설정하고 여러 가지 세부적으로 커스터마이징 가능하고요. 여기에 이제 플로우 기능, 아까 말했듯이 각각의 다른 노트북에서 데스크탑 이런 다른 기기들 간의 파일을 갖다가 옮기고 복사하고 이동하고 이런 게 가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옵션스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것만 잘 활용을 해도 자신만의 그런 마우스를 제작할 수 있다, 그렇게 표현을 해도 무리는 없을 것 같네요. 제품의 앞쪽에는 USB-C 타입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제품을 완충할 경우에는 70일 정도 사용하니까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고속 충전 기능이 있어가지고 1분 충전을 하게 되면 한 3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니까 배터리 소모에 대한 걱정은 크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로지텍 MX Master3 무선 마우스를 제가 사용을 해봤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렇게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컨트롤도 아주 부드럽게 잘 되고 제가 원하는 곳으로 이동을 잘 하기 때문에 특히나 영상 편집에 저는 자주 이용을 할 것 같은데요. 플로우 기능도 적절하게 잘 쓰고 하면 노트북과 데스크탑을 동시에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좀 더 편리하게 파일들을 이동하고 복사 붙여넣기 같은 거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로지텍 옵션즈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하게 되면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포토샵 같은 이런 각 앱별로 버튼을 설정을 해서 좀 더 편리하게 빠르게 작업을 끝낼 수 있는 그런 용도로도 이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MX Master3를 소개해드렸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기에 알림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